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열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열창 정말 중요한 스킬이고 그리고 꽤 어려운 스킬입니다. 이거 기술적으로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설명도 열심히 하겠지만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따로 허수아비 같은 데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럼 기초적인 설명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열창이 무엇인가? 제가 일 강에서 두뇌 빙결 설명하면서 얘는 이제 상대한테 혹한의 추위 디버프를 거는 거라고 설명을 했어요. 서리의 손가락 같은 경우는 내 얼음창을 강화하는 버프고, 그렇기 때문에 내 얼음창만 그냥 한번 강화되고 끝났는데, 혹한의 추위 같은 경우는 디버프기 때문에 그 앞에 얼음화살에 붙여 쓰면은 얼음화살도 얼어붙은 상태의 적한테 들어가는 것처럼 딜이 박히고, 두뇌 빙결에, 두뇌 빙결 진눈깨비에 이어서 쓰는 얼음창도 역시 얼어붙은 상태인 것처럼 간주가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 혹한의 추위 디버프가 굉장히 짧은 디버프죠. 아마 일 초, 지속시간이 일 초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디버프가 끝나기 전에 얼음창을 한 번 더 쓰면은, 그래서 디버프가 끝나기 전에 그 얼음창이 상대방에 박힌다면, 그러면은 그 얼음창도 강화된 얼음창의 효과가 나타나겠지요. 그러니까 얼음화살, 두빙진눈, 얼음창 이 기본 콤보에서 플러스 얼음창, 그러니까 얼음화살, 두빙진눈, 얼음창, 얼음창, 그렇게 해서 총 두 번의 얼음창을 강화 효과를 받게 한다. 이게 이열창 기저에 깔린 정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쳐보면은, 근데 이게 사실은 이론, 이론은 이건데 쳐보면 알겠지만 이제 얼음화살, 두빙진눈, 얼음창, 얼음창, 두 번째 얼음창 날릴 때 이미 혹한의 추위가 끝나 있어요. 그렇게 굉장히 짧은 디버프입니다, 이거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역시 두빙진눈도 글쿨이 들고 얼음창도 글쿨이 들죠. 사실상 두빙진눈, 어, 보여드릴게요. 두빙진눈, 글쿨, 얼음창, 글쿨, 얼음창, 이렇게 두빙진눈, 글쿨, 얼음창, 글쿨, 얼음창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두 번째 얼음창이 상당히 늦게 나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미 두 번째 얼음창이 날아갈 때쯤에는 혹한의 추위가 다 끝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제가 글쿨 설명하면서 글쿨은 기본 일 점 오 초지만 가속 수치에 따라서 최대 일 초까지 감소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은 가속이 높다고 하더라도 혹한의 추위 디버프가 빨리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글쿨은 줄었어. 그러면은 어 어쩌면 그 이열창을 빨리 쏠 수 있게 됐으니까 고가속 상황에서는 어쩌면 이열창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사람들이 해볼게요. 어, 블러드 쿨이니까 북을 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왜 가속이 안 보이지? 지금 대충 가속이 백구거든요. 백구인데 보면은 이열창이 조금 빨라지긴 했어요. 확실히 좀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갔어요. 근데 아직 부족한 걸 확인할 수 있었죠. 혹한의 추위 디버프가 끝난 다음에 이열창이 들어갔어요. 결국 이제 가속도가 아무리 높더라도 이열창은 안 되더라, 그런 결론을 내렸었는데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한 가지 요소를 더 추가를 해봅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두빙진눈은 멀리서 쏘고 얼음창은 가까이서 쏜다. 이게 뭐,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그 혹한의 추위 디버프는 두빙진눈이 날아가서 박히면서 생겨요. 그러니까 쓰자마자 생기는 게 아니라 날아가서 박힌 다음에 생깁니다. 그러면은 멀리서 쏜다는 얘기는 더 늦게 박힌다는 얘기겠죠. 투사체 속도가 있으니까, 날아가는 속도가 있으니까. 멀리서 쏘면은 늦게 생, 늦게 박히고 디버프가 늦게 생기고, 늦게 생기면 당연히 늦게 없어지겠죠. 그만큼 더 오래 유지되니까. 굉장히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멀리서 쏘면은 디버프가 조금 더 오래 갑니다. 그리고 얼음창을 가까이서 쏘면은 얼음창도 결국 쓰자마자, 그러니까 얼음창을 내가 쓸 때 얘가 디버프가 있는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쓰고 날아간 다음에 박힐 때 얘한테 디버프가 남아있는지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서 쏘면 쏠수록 이 날아가는 시간이 더 줄어들기 때문에 디버프 안에 들어올 확률이 조금이라도 올라가겠죠. 미세한 차이지만. 그거 두 가지를 응용해서 해보니까, 그러니까 결국 두빙진눈은 멀리서 쏘고 얼음창은 가까이서 쏘니까 어? 그렇게 하니까 이열창이 들어가더라. 두 번째 이열창도 혹한의 추위 디버프가 끝나기 전에 잘 들어가더라. 이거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이동하는, 앞으로 이동을 해야겠죠. 두빙진눈은 멀리서 쏘고 이열창은 가까이서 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앞으로 이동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그냥 걸어가는 거.
두빙진눈을 쓰고 걸어가는 거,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은 두빙진눈은 여기서 쐈고, 첫 번째 얼음창은 이쯤에서 쐈고, 두 번째 얼음창은 이쯤에서 쐈어요. 그러니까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이제 어, 두 번째 얼음창을 쐈는, 쏜 모습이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점멸을 이용하는 거죠. 점멸을 이용해서 쏘고 얼음창, 얼음창. 두빙진눈은 여기서 쏘고 첫 번째 얼음창도 여기 쐈어요. 그리고 점멸로 훅 달려들어서 두 번째 얼음창은 여기서 쐈습니다. 두 가지 다 핵심은 두빙진눈은 멀리서 쏘고 얼음창은 가까이 쏘고 이거입니다. 첫 번째 걸어가면서 하는 이열창을 전진 이열창이라고 해요. 그리고 점멸을 타는 이열창을 점멸 이열창이라고 합니다. 물론 엄밀히 따지면 일렁임이지만 점멸로 불러요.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두 개를 합친 것도 있어요. 두 개를 합쳐서 쏘고 걸어가면서 점멸까지 쓰고. 방금 좀 이상하게 들어갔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확실히 거리가 많이 필요합니다. 두 개를 같이 하려면. 걸어가면서 점멸도 쓰고, 이렇게 하는 거를 전진, 점멸, 이열창 두 개 합쳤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각각의 경우에 전진 이열창, 점멸 이열창, 전진 점멸 이열창, 이게 성공하기 위해서 조건들을 제가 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진 이열창은 자, 이런 식으로 걸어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두 번 당기는 거를 전진 이열창이라고 해요. 이거는 가장 짧은 거리를 이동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필요한 가속이 상당히 높습니다. 전진 이열창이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속 수치는 구십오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상황이 나오려면은 지금 이 빨간색 부분, 빨간색 표시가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게 제 가속 수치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게 위크오라로 표시한 건데 지금 백십사 퍼센트로 되어 있죠. 보통 이제 블러드랑 얼음 핏줄을 동시에 킨 상황이면은 뭐 사람마다 가속 수치에 따라 다르겠지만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이때는 안정적으로 전진 이열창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겠죠. 즉 전진 이열창은 블러드와 얼음 핏줄을 둘 다 킨 상황, 앞으로는 이거를 불핏이라고 할게요. 불핏을 둘 다 킨 상황에서만 안정적으로 가능하다. 요렇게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종족이 트롤이신 분들은 그 트롤 종특 중에 광폭화라는 게 있어요. 가속이 십 초 동안 십오 퍼센트인가 증가하는 건데, 광폭화랑 얼음 핏줄을 같이 키면은 기본 가속이 이십칠 퍼센트인 상황에서 총 가속이 구십 퍼센트가 됩니다.
구십 퍼센트는 이제 아까 말한 구십오에서 백이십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요 정도 수치만 하더라도 그 나와 타겟과의 거리가 아주 멀지만 않으면은 적당한 거리에서 출발하더 하면은 충분히 전진 이열창이 안정적으로 들어갑니다. 참고로 광폭화랑 블러드를 같이 켜도 똑같이 구십 퍼센트가 돼요. 그러니까 종족이 트롤이신 분들은 불빛 상황뿐 아니라 광폭화 얼음 핏줄 또는 광폭화 블러드 상황에서도 이열창, 전진 이열창이 가능하다. 요거를 항상, 요거를 염두에 두고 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멸 이열창 같은 경우는 순서가 두빙진눈, 얼음창, 전멸, 얼음창 이렇게 첫 번째랑 두 번째 얼음창 사이에 전멸을 끼워 넣으면서 써야 돼요. 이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어차피 두빙 썼으니까 전멸은 아무 때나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어쨌든 두빙이랑 두 번째 얼음창 사이에만 쓰면 되는 거 아니냐 헷갈리시기 쉬운데 아니에요. 두빙 같은 경우는 쓰자마자 세 번, 세 방이 모두 나가는 게 아니라 쓰면은 이제 하나, 둘, 셋, 세 방이 순차적으로 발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빙 썼다고 해서 함부로 전멸 타면은 세 번째 두 번, 세 번째 두빙 짓는 조각이 앞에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멸 이열창은 이제 두빙 진눈, 얼음창, 전멸, 얼음창 이 순서로 써야 한다. 이게 손에 익지 않으신 분들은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이게 기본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전멸 이열창이 성공하기 위한 조건을 보면은 전멸 이열창은 아까도 말했지만 상당히 먼 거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필요한 가속 수치가 상당히 완화가 됩니다. 일단은 상한선은 없어요. 뭐 백, 백 퍼센트 이상이면은 백이십이 됐건 백삼십이 됐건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이 됐건 다 전멸 이열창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하한선이 대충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이상이면은 전멸 이열창이 들어가요. 그 사람마다 가속 수치가 달라가지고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보통 얼음 핏줄 하나만 키던지 블러드 하나만 키던지 혹은 이제 세프즈가 발동됐던지 셋 중 하나만 되면은 다들 육십 퍼센트는 넘을 거예요. 지금 같은 고스펙 시대에서는. 정리하자면 전멸 이열창은 얼핏만 켜졌을 때, 블러드만 켜졌을 때, 아니면 세프즈가 발동했을 때 셋 중 한 가지 경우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트롤 한정 공략인데, 트롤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지금 기본 가속이 이십칠 퍼센트인데 광폭화만 키면은 사십팔 퍼센트가 돼요. 가속이. 이런 상황이면은 원래는 이제 전진 이열창은 당연히 안 되고 전멸 이열창이 되기에도 약간 모자란 수치인데, 전진 전멸 이열창, 걸어가면서 전멸도 쓰고 또 걸어가는 이 이열창을 쓰면은 트롤은 되더라, 이게 되더라고요. 이게 이열창이 성공적으로 들어가더라. 그러니까 트롤 같은 경우는 사십팔 퍼센트 광폭화만 킨 상황에서 전진 전멸 이열창이 되더라. 물론 이제 전진 전멸 이열창을 하려면은 상당히 먼 거리를 이동해야 돼요. 그 말은 나와 대상과의 거리가 굉장히 멀리 떨어진 상황에서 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 거리까지 염두에 두고 가능하겠다 싶으시면 그거, 이거를 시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모두 봤습니다. 첫 번째, 가속이 한 구십에서 백이십 사이라면은 전진 이열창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가속이 구십 이하 육십 이상이거나 혹은 아예 백이십을 확 넘겨버릴 때는 전멸 이열창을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트롤 한정이긴 하지만 광폭화만 켰을 때는 전진 전멸 이열창을 해라. 물론 대상과의 거리가 상당히 확보된 다음에 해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열창 같은 경우는 내가 계속 앞으로 가면서 써야 되기 때문에 나와 대상과의 거리를 떨어뜨릴 방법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로 가는 무빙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렇게 대상이 코앞에 있을 때는 전멸을 뒤로 빠졌다가 걸어가면서 다시 이열창, 그 다음에 좀 가깝다 싶으면은 이제 글쿨 이용해서 뒤로 살짝 갔다가 그 다음에 계속 당기면서 들어가면서 다시 이열창, 그 다음에 너무 가까웠다 싶으면은 다시 이제 전멸로 뒤로 빠진 다음에 다시 이열창. 이렇게 이열창을 쓰는 냉법한테는 대상과 나와의 거리도 일종의 자원이에요. 어떻게 하면 알뜰하게 쓰고 어떻게 하면 뒤로 잘 빠져서 그 자원을 확보할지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